문제 24번입니다. 다음 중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를 이용하여 데이터를 추출한 경우 연결된 데이터에 새로 고침을 실행하는 작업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새로 고침을 실행하는 작업에 대해서만 물어봤네요. 자, 1번 볼게요. 통합 문서를 열 때 외부 데이터 범위를 자동으로 새로 고칠 수 있으며 외부 데이터는 저장하지 않고 통합 문서를 저장하여 통합 문서 파일 크기를 줄일 수도 있다라고 했어요. 통합 문서를 열 때요. 일단 외부 데이터 범위를 자동으로 고칠 수도 있대요. 자, 새로 고침을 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한번 볼게요. 제가요, 이렇게 할게요. 엑셀에서요, 데이터에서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를 할게요. 액세스 파일에서 인사 기록이라는 파일을 하나 가져옵니다. 자, 속성에 보면은요, 속성이라 보면은 파일을 열 때 데이터 새로 고침이 있어요. 저는 이거를 체크하지 않고 확인을 할게요. 그 다음에 A1부터 나타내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됐나요? 자, 이거 저장을 하나 하겠습니다. 얘의 이름은 뭘로 할까요? 문서 파일에다가 아까 이거 새로 고침 선택 안 했죠? 새로 고침 선택 안 함. 이렇게 할게요. 저장. 됐나요? 자, 새로 고침 선택 안 함으로 했습니다. 파일 이름이 바뀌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만들게요. 새로 만들기 하고요. 똑같이 인사 기록이라는 파일을 연결을 할 건데요. 이번에는 새로 고침 선택을 할 거예요. 자, 새로 고침 선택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는요. 이번엔 새로 고침 선택이라고 할게요. 자, 요렇게 우리 했어요. 똑같은 파일 연결을 한 거죠. 그리고 이름은 뭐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게 액세스 파일에 저장이 되어 있는 건데요. 액세스의 인사 기록의 파일을 보면은 요렇게 지금 데이터가 저장이 되어 있는 거죠. 일단 엑셀을 먼저 닫고, 자, 엑셀 파일 닫고 액세스를 다시 실행을 시킬게요. 자, 그러면 액세스에서요, 요렇게 지금 데이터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요 데이터가 아까 엑셀에서 그대로 들어갔죠. 자, 첫 번째 이름 정우성을요, 이름을 바꿀게요. 이름을 자, 도깨비로 바꿉시다. 도깨비. 그 다음에 박보검, 콩유 이렇게 바꿀게요. 자, 이렇게 세 명의 이름을 한번 바꿔봤어요. 자, 바꿔보고 이제 액세스 바꿨는데 파일을 다시 한번 열어보죠. 아까 우리 먼저 새로 고침 선택 안 함 있었나요? 자, 새로 고침 선택 안 한 파일을 열었을 때 어떻게 되나요? 이름 그대로 남아있나요? 자, 연결은 사용하는 걸로 합시다. 이름 그대로 남아있네. 그쵸? 자, 이번에는 새로 고침을 선택한 거. 자, 새로 고침 선택한 거요. 보면은 이름이 바뀐 거 보실 수 있어요. 파일을 열 때마다 새로 고침을 선택을 한다라고 하면은요, 이렇게 파일을 열 때마다 원본 데이터와 연결이 돼서 자료가 바뀌는 거 보실 수 있어요. 되셨나요? 오케이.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여기서요, 우리 모두 새로 고침에서 연결 속성 들어가 볼까요? 연결 속성에 들어가면은요, 다른 작업을 하면서 새로 고칠 수도 있어요. 그 다음 간격으로 새로 고침해서 분 단위로 몇 분 단위, 뭐 5분 단위로 새로 고침을 할 거냐, 1분 단위로 새로 고침할 거냐, 분 단위로도 할 수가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파일을 열 때마다 데이터를 새로 고치는데, 뭐 외부 데이터 보면서 데이터가 제거 후에 통합 문서를 저장을 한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이러한 것들 선택이 가능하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일단은 1번이요. 통합 문서를 열 때 외부 데이터 범위를 자동으로 새로 고칠 수 있죠. 이거 맞는 설명이고요. 2번 볼게요. 새로 고침 옵션에서 다른 작업하면서 새로 고침을 선택을 합니다. 다른 작업하면서 새로 고침하실 수 있죠. 그러면 OLAP query를 백그라운드로 실행된다? 그러나요? 아까 우리 여기 속성에서요. 연결 속성에서요. 다른 작업하면서 새로 고침할 때 요거 선택을 할 때 OLAP query를 뭐 백그라운드로 실행하나요? 전혀 상관없죠. 그거는 다른 항목이에요. 그죠? 이 OLAP라는 거는요, 온라인 분석 처리를 이야기를 합니다. 온라인 분석 처리고 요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부분이에요. 2번이 지금 잘못되어 있는 거죠. 3번 열려있는 통합문서가 여러 개면 각 통합문서에서 모두 새로 고침을 해서 외부 데이터를 새로 고칠 수가 있습니다. 즉 내가 여기에서요 모두 새로 고침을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각각 파일마다 새로 고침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열려있는 통합문서가 여러 개이다 그러면 각각의 통합문서에서 새로 고침을 눌러줘서 외부 데이터를 새로 고쳐야 하는 겁니다. 일정한 간격으로 데이터 새로 고침을 자동 수행하도록 설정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 수행 간격은 분 단위로 지정합니다. 아까 우리 여기 연결 속성에서 보셨지요? 속성에서 일정한 간격별로 일정한 간격으로 데이터를 자동으로 새로 고침할 수 있어요. 근데 그때 단위가 분이었습니다. 그쵸? 요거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4번도 맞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24번에 2번 잘못되어 있는데 2번이요. 다른 작업하면서 새로 고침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선택할 수 있는데 이거 선택한 데서 OLAP query가 뭐 백그라운드로 실행되냐? 아니요. 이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부분입니다. 상관이 없다. 이렇게 우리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4번의 답은 2번으로 선택해 주시고요.